여기가 그게 꽉 막혀 있었어?
그 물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게?
맥혔던 거.
아까 그 위에
예, 예.
위에서요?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거의 깨끗한 물이요, 내려오는 게.
예, 그럼 뚫렸어야 되는 얘기네?
다 빨아냈거든. 다 빨아냈어.
위에는 다 해결하고 그 밑에 배관을 못 찾았었거든요.
밑으로 한번 뚫어야 되나 보다, 어떻게 돼?
그래서 이거를 한데 해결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아래 위로 쑤시 갖고 저 집은 다 뚫어서 깨끗해.
그 고여있는 물이 계속 안 빠지고 막혀 있으니까 해결이 안 되니까 배관 찾는다고 지금 계속
음,
이해가 안 가가지고 이 집 구조가 지금 이해가 안 가가지고 지금.
다녔어. 상식을 이제 벗어난 거예요.
음.
아까 우리 저 샤프트 기계 돌리면서 소리 듣고 추적추적 해서 여기 온 거죠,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소리가 거기서 딱 나네.
사장님 때마침 오셔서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천만 다행히 빨리 해결했다.
이래 여기저기 문을 열어주니까 막 고민이 막 그냥 해결되네. 우리 기기가 여기까지 내려왔었어. 내려왔었는데 이거 지금 뒷단으로가 막힌 게 안 빠졌던 거야.
예, 아, 밑으로요?
그래서 희한하게 물이 자꾸 안 빠져. 위에는 깨끗한데.
그 맑은 물인 거 보니까 밑으로 맥혔네, 이제.
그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래, 지금.
물은 아까부터 계속 틀었거든요. 근데 또 차고 또 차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이제 우리 석션기로 물을 빨아들였죠. 아, 네네.
이 물이, 어.
여기 계속 나와. 물 쏘고 계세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안 쓰는데?
아니죠?
요 위에 있는 물이 양이 제법 많은 거요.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요.
응. 자, 다 빠졌다.
그 이상 고였던 물들 다
아이고.
이게 아까 내려 안 가는 물이 있잖아요.
빠지는 거야. 네, 그 말.
거기서 물이 내려가는 게, 아까 노란 게,
아이고, 와라, 와라.
아유.
이게 나왔잖아요.
거기서 맥혔네, 뭐. 거기 밑으로
아유. 그 배관 찾는다고 <laughs> 계속 4시간을 몇 번이나 놓고 찾고 헤맨다. 아유.
거기 맥혔네, 뭐, 다.
자,
찌꺼기가 여기 이제 다.
우리 내시경 줘봐요.
내시경 어디 갔지?
어? 아, 바깥에, 바깥에.
작은 거 거의. 다 줘.
아무거나 하나만 주세요.
아무거나 하나야?
예, 예.
큰 머리 작은 머리 다 돼요?
예, 아무거나.
큰 머리 작은 머리 다 돼요?
<laughs> 머리 똑똑한 놈.
이게 똑똑한 게 맞아요?
<laughs>
그래, 맞아.
이게 똑똑한 게 맞아? 이거 한번.
이제 마지막에 제가 청소해주면 돼.
아이고, 이게 하수구, 주택 하수구 뚫으면 역대급이다. 이래 못 감싸져 있어가지고.
배관이 어렵게 돼 있다.
봐라, 여기는 죽탱이가 많이 붙어 있지, 베개.
그러니까 그거를 털어야지 이제.
이거 봐.
찌꺼기가 그냥 있어.
어디래?
죽탱이가 안에 많이 붙어 있는 거야, 아직.
여기 내려오잖아요.
내려오잖아.
여기 내려오잖아요.
야야, 이건 그대로 나 내려오는구만.
아이고.
쑤시니까 내려오는구만.
요즘 좀 더 있던
여기까지 다 왔던 거야, 아까 우리가.
어, 맞아, 맞아.
아,
저 위에 집에서, 어? 보이죠, 이게?
맞아요, 맞아.
아, 위에 게는.
이게 저 집 싱크대까지 가는 게 다 뚫었는데, 이렇게, 그죠?
아,
어? 보이지, 아까?
맞아.
아까 왔던 거이?
예, 예, 예.
에헤이.
아,
에이, 여기서 완전히 떡져서 나오네. 어,
그들이 해결해야.
에, 에,
자, 이 뒤로는
어,
넘쳐가지고.
지금 봐봐.
거기다 꽉 맥혔네 그냥.
새까맣지? 이거는 지금 오래돼갖고 뻘이 꽉 찬 거야, 이거.
밑에가.
이야, 이거 봐라.
이러니 여기 사모님네 위에 싱크대 물이 안 내려오는 거.
또 어떻게 이게
아니, 언제 왔어요?
조금씩 내려가다 맥혔나 봐.
언제 왔어?
네?
언제 왔어요?
계속 쌓인 거예요.
분명히 위에 있었는데 벌써 와 있네.
이거 봐요. 배관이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서.
네, 지금 이거 보잖아요, 나는.
우리 그 석생기도 요즘 이렇게 가와요.
아, 진짜.
아유, 정말.
아니, 그 일단 그러면 샤프트로 해보자.
그렇지.
아버지 보셔, 저기 아버지.
아까 찾던 배관 이제 여기서 찾았어.
하다 배가 거기 있다 나와요.
여기에 이렇게 막혀갖고 안 내려가는 거였어요.
자, 샤프트 대가리 좀 가봐요. 대가리 좀 가고.
그 바로 아래지.
대가리만.
그거 스위치 켜고.
샤프트. 예, 대가리.
네, 제가.
뭐?
샤프트.
이거?
이거.
통째로?
아씨.
아니, 선만 나오면 돼, 선만.
그러니까 선만.
아, 스프링만?
아니, 선만. 샤프트 선.
잠깐만, 잠깐만.
이거만 또 당겨주세요. 잠궈놨어, 어디? 저 뒤에 봐봐요. 잠궈놨나?
시원하죠?
잠궈놨어요?
어떻게 잠그는 거야?
아, 요거 풀어주세요.
이거?
예, 예. 그거 묶어놔서 그래.
이거 물 틀어볼까요, 선생님?
예, 됐어. 요거만 당겨주세요, 이제.
아니.
쭉 당겨가세요.
내려와요? 좀 이따 갈까요? 네, 좀 이따.
계속 가져가세요.
그러면 나 궁금해. 아, 이렇게 하고.
자, 갑니다.
아, 예.
이게 밖에다 튀기는 거야.
스위치 켰어, 스위치.
켰어요.
스위치 켰냐고.
켰는데?
안 켰는데?
안 켰나?
네.
스위치 켜야지.
아, 했어요. 해봐.
저기 가서 지하에 가보면
예?
저기 가보면.
아이, 못 나오지, 이게. 여기서 지금 나옵니다.
이제 밑으로만 뚫으면
옆에 아버지 이제 위에 가셨던다. 아버지 물티슈랑 그거 가져오세요.
어느 가?
저런 쏠라서 쏠라서 물티슈랑.
저 많은 거야. 안에. 물이 많은 거야.
맞네.
꽉 찼네.
됐다, 물티스.
필수
예.
물티스.
예.
그거하고 이렇게.
쏠라서
물티스. 물 좀 들어갈게.
예.
어디 어디?
위에 있지, 물 좀 들어갈게.
위에 싱크대 물 좀 털어주세요.
네, 아버지. 위에 싱크대.
얘는 내버 둬버려도 돼.
싱크대 물.
예예예.
내가 왜 이렇게 따라가노? 아, 진짜 컵을 이렇게.
봐라, 이거 봐라.
주탱이다 완전.
걱정이 나오지. 좀 봐라, 이거 봐.
아니, 이거
여기 앞에 물티슈 있는 거 가지고 일단 물티슈랑. 어머니, 위에 그 싱크대 물 먼저 틀어보세요, 한번. 예, 위에 그 싱크대. 아, 냄새가.
그렇게 그래.
틀어준다, 어머니. 아니, 틀어준다. 물이 여기 내려오면. 물이 지금 내려오잖아요, 위에서.
내려와.
이제 물 내려오네요. 너무 뻑뻑해서 털어달라 한 거예요.
물 틀었지, 어머니.
응, 털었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지금 놔두세요, 그렇게.
그래, 그래, 이제.
이제 꺼도 된대요.
네?
잠궈도 된대요.
장가.
뭐.
잠궈버려.
잠가도 된다, 어머니.
조금, 한 반만 틀어놓으면 안 되나?
응, 조금만 틀어놔.
살짝만, 살짝만 털어줘 달라고.
네?
살짝만 틀어놔, 조금만.
조금, 어머니. 그거 물이 있던가. 조금만 틀어놓으세요. 다 잠그지 말고.
그래, 장가라 해.
잠궈달래요. 다 잠궈버려요.
네?
잠그래요, 다.
네?
이게 이렇게 다 들리는 게 있네.
와,
이게 이런 게 들어가 있어.
뭐가 들었어?
이런 거, 이런 거. 비닐하고.
뭐야, 뭔데?
이 뒤에가 뭐예요, 뒤에가.
뭐요?
이 기름 이런 건 지금 오래된 건데, 이제 뭐 오바이트 하네.
비닐이 있었네.
그냥 틀어놓으라 해봐. 계속 나오네.
에헤.
물 조금 틀어놓으랄까?
네, 틀어놓으라 해요.
그지? 그래야 그 물 들어가겠지.
좀 잘 빠지게.
자꾸 오바이트 하네, 얘가.
아직도 다 밑으로 안 뚫고 있나 보네.
그런가 봐요.
얘는 밑으로 아니라 옆으로 갔어, 배관이요.
예.
싱크대에. 하여튼 뭐가 꽉 있네. 응? 꽉 있어.
꽉 막혔어. 그 밑에 또 꺾이나 봐. 배관이 꺾임이 많네. 하수구를 좀 어렵게 만들었어.
그럼 바닥에서 꺾여서 저기 나가나 본데?
응. 근데 이게 여기서 나가면 저 싱크대가 안 나가지.
꺾이고, 꺾이고.
위치가.
꺾이고, 꺾이고 이러니까 안 나가네.
응.
여기서 또 내려가서 꺾이고 이쪽에서 또 꺾이는데 이쪽 뒤로 이 레벨이 내려오면은 여기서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지금 싱크대처럼 저 높이 해야 되거든.
바닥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꺾이나 봐.
이리 나가려고 그러면은 이 집은 저 마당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그지?
싱크대가 밑에 바닥에는 없네.
없어. 옆에 여기 있잖아, 이게.
옆에 그 쭉 가는 그걸로 나가나.
저 한참 위에 저거야.
옆으로.
이 집은 내려와가지고 이 앞마당으로 나가나 봐. 이게 앞마당. 아까 이게 우리 그 아까 봤죠?
어.
이 화장실에서 나가는 거이. 걔랑 만나가지고 이 앞마당으로 나가는 거지.
그럼 여기 바닥 물 틀어보면 알잖아요. 어디로 나가나? 어?
알았어.
아, 저기서 저렇게 물이 끊기구나.
윗집에서 지하로 내려와가지고 꺾여가지고 또 밑집 바닥으로 간. 지금 저 바닥 물을 틀면 저 아까 그쪽에 나오는지 한번 봐봐.
이 물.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럼 물을.
바닥물을 한번 틀어봐요.
바닥으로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어디로 빠지나 보게.
여기는 물 떨어져.
예, 예. 이 집 물이 어디로 가나 혹시 나오는 거 있나 한번 확인해 주셔봐요.
얘는 위에 집 싱크대가 이리 내려오네. 이래가지고,
그래서 어디로 가?
이래 들어가가지고,
왜 물 한번 틀어봐봐요.
있어봐, 있어봐.
한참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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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밖에 마당으로 왔네. 마당으로 왔네, 이게 마당으로. 야, 마당에 물 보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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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까 마당에 문 열어놨잖아. 잘 나가네, 하수구. 어? 마당에. 여기서까지 가는 게 막혔네.
음. 마당에 나오죠?
잠깐만요.
오히려 이 집이 물을 잘 나가네.
성우야, 성우야.
예?
그거 내가 그거 저 밖으로 나왔다 하수구로.
그러니까 이게 요소 여기까지만 뚫어주면
내 생각을 보니까 바깥에까지 갔어.
아, 여기 노란 게 저 하수구 요 앞 안에 있지.
예, 예, 예.
어.
안에 요거에 나왔어 이게.
예, 예, 예.
요 대문 앞에 하수구?
여기 있어.
어, 어, 어.
이쪽 이게 아니고 여기야.
아, 마당 안에?
저기 아니 마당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앞에 요게 앞에 요 면을 내가 열은 거 거기.
앞에 큰 거, 큰 거. 예, 예, 그러니까 그거.
걸로 이게 지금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얘는 하수구.
이게 물이 안 나오다가 아까 우리 나오던 거 있잖아.
예, 예, 예.
그 옆에 또 간이 있어. 걸로 나와.
어, 그쪽으로 나온다.
아, 그쪽으로 지금 물이 나와.
이거 막혔던 게 이제 뚫어져 가지고 그쪽으로.
근데 여기를 아까 물 틀어놓으니까 걸로 다 나온 거야. 지금
그리고 우리
그러니까.
싱크대 물을 틀어놓은 게.
그 코뿔소 좀 줘봐, 코뿔소.
아,
코뿔소하고 돌리는 거, 렌치. 그 기계에.
음, 거기에 붙었어요.
이거 하수구는 좋네요. 예. 이거는 막힌 거 하나도 없고.
자석에 코뿔소 같은 거
예.
어디?
붙은 거. 잠깐만. 코뿔소? 요거 말고 어디 가냐? 아, 요거. 요거랑 렌즈랑 돌려가 어디 갔어?
네, 지금
렌즈 어디 갔어?
이거 아니지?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렌즈 안 보인다.
저 위에 있어.
위에 혹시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이거 봐라, 이거 봐봐. 이게 위에 바닥에 있어.
이거
이거 봐봐. 덩어리 많죠, 이렇게. 덩어리. 이게 흰 게 다 덩어리예요.
예.
저 기름 덩어리예요, 저거요.
기름 덩어리네.
흰 게 꽉 차서 그래.
예, 예. 이게 안 돼, 안 뚫어져 가지고
여기서는
가끔씩 가서 턱 보여가지고 물 틀어야 되는데.
와,
그거하고도 안 돼요. 이렇게 오래된 거는 약 가지고 약품 가지고 와요.
딱 돼. 아니, 이거 말고 코뿔소 렌치 그 찾아봐봐.
이거 코뿔소잖아. 렌즈는 갖고 와야 돼. 없어.
그러면 이쪽에 지금 배관가 이쪽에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 거는.
자요. 이 배관을 오늘 못 찾았으면 집에 못 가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아휴, 막 답답한 거예요.
이거 못 찾으면 난 내일부터 밥도 안 먹을 판이었는데.
보이질 않아가지고.
아유, 전문가들인데 뭐 다 하시지.
아니, 사람들이 여기 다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마음대로 집에 들어갈 수도 없고.
<laughs> 예, 예.
그래,
그래서 그렇지.
아,
열어주면 되는데 못 열면은 열었으면 망정이지. 못 열으면 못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장님이 해결해 주셨네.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laughs>
아니, 일찍 들어오고 싶더라니까요. 그렇죠.
아, 뭐가 있단 말이야. 계속 비죽비죽 나오는. 거기 위에 이만큼 다 뚫었거든요.
예.
그 다음 단계부터 물이 안 내려가고 계속 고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줘야 되니까 그렇지.
예. 그 기계 진입도 잘 안 되지. 그 딴 데서 이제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배관이 이제 물 나오는 데가 없는 거야. 아무리 쑤셔.
이 집에 이 하수구를 못 뚫어가지고 나머지 집들 다 담벼락 뒤쪽으로 해갖고 다 빼고
음.
그래서 다 이거 여쭤보니까 배관을 다 따로따로 뺐다는 거예요.
예, 저쪽은 직접 뺐더라고요.
외부로. 예. 이제 여기서만 뚫으면 이제 끝나네.
덩어리가 막 올라올 거예요, 이제. 하면은.
아까 위에서 뭐 그렇게 갈아댔으니 저렇게 잘게 부서진 거예요.
우리는 이게 분쇄시키는 기계라서 이게 그래도 뒷단이 안 막혀요, 잘.
네.
다 갈아버리니까.
예.
이 갈아버리기 때문에.
걸린다, 많이. 계속 나와요. 찌꺼기.
계속 나와?
계속 다른 거 찌꺼기 나와.
지금 여기가 맞잖아요.
요거 내려가는데.
싱크대 물은 계속 나와.
잘 나가죠?
싱크대 물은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다가 요거 나가는 거. 바깥에 막 나올 것 같은데? 거기 찌꺼기 나와요?
조금씩, 조금씩.
에? 부서져 나와?
많이는 안 나오고,
잘게 부서져 나와야지 계속.
큰 덩어리는 안 나와, 아직.
잘게 부수니까 큰 덩어리는 없을 거야 아마.
없어. 응. 지금 내가 싱크대 물을 틀어놨잖아, 여기.
아, 네네.
예.
야, 관은 저렇게 큰데 세상에.
여기는 이렇게 큰데, 안에는 50mm, 안에는 50mm, 50mm.
아유, 안에가 너무 조그매. 세상. 어. 네네?
배터리 좀 하나 바꿔줘요.
배터리? 배터리 하나 바꿔야 되는데 어떤 거였지? 아, 이거? 이거 충전 됐겠죠?
뭐?
배터리 하나 바꿔달래.
예.
해봐요. 바꿨어. 요거 다시 한번 꽂아주세요, 거기. 예, 거기 꽂아주세요.
꽂아요?
예.
이제 좀 덜 나오나? 여기서 소리야, 여기.
어디?
여기서 소리 난다고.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화장실 벽. 여기.
거기?
어.
아유.
이 벽 소리가 나와. 한번 돌려봐. 여기서 소리 나.
그 배관을 바꿔쳐야 돼.
여기서.
아유.
1층에 내가 올라가서 위에
근데 내시경 왜 절로 빠졌는데?
성호야 위에 가서 물을 한번 다 털어놔 볼게.
이렇게 해서 빠져.
잘 내려와, 그거는.
2층에 가서.
그거는 이리 내려오기 때문에 잘 내려.
아, 그러니까 한번 털어놔 볼게 한번.
다 틀어서 확실히.
그러면 쭉 저기 앞에 쭉 잘 나오나 안 나오나 볼게.
예. 여기도 틀어요?
그거는 왜 들어? 그거는 배니까 반 빠진 거.
여기는 안 해도 돼.
그 내시경이 아까 저쪽으로 나왔던데.
그래, 다 나왔어.
나와요.
그거는 확인할 거 없고, 이거 지금 계속 이게 갈아서 올려야 돼, 그냥.
배관이 이렇게 갔다는 그거지.
음.